안녕하세요, 케빈고입니다. 갑작스레 영상을 만들었어요. 이유는 한국 시간 기준 8월 10일 0시에 갤럭시노트9을 공개하잖아요. 이 언팩 행사에 맞춰 갤럭시노트9 초성 이벤트 게임을 한다고 합니다. 그래서 제가 준비했습니다. 초성의 정답을 미리 알려드리겠습니다. 영상이 총 3개가 나올 텐데요. 각 영상 중간에 다른 초성들이 나옵니다. 각 초성의 아래 제가 답을 적어놨습니다. 보시고 답을 적어서 삼성 페이스북 댓글에 남기시면 추첨해서 3명에겐 갤럭시노트9, 999명에겐 스타벅스 기프트콘을 준다고 합니다. 자세한 건 아래 description에 적어 놓을 테니 보시고 참여해서 꼭 상품을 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.
오케이. 하나, 둘, 셋.
어, 응, 응, 어, 어. 다시.